당신은 우리가 죽음을 대하는 방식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우리의 믿음을 더 많이 드러낸다는 사실을 한 번이라도 깊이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까? 오늘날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자신의 몸을 재로 만드는 선택을 합니다. 그러나 그 선택이 단순한 실용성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영혼을 어떻게 바라보는지를 반영하는 것이라면 어떨까요? 잠시 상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몸, 평생 동안 당신의 영혼을 품고 있던 그 몸이 불에 맡겨진다면 그것은 사소한 세부일까요? 아니면 부활의 약속과 직접적으로 맞닿아 있는 문제일까요? 이 영상에서는 화장에 대한 네 가지 깊고 잘 알려지지 않은 진실을 탐구하며 성경이 실제로 무엇을 가르치는지, 그것이 당신의 영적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그리고 모든 그리스도인이 이 결정을 내리기 전에 반드시 고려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 드러냅니다. 존재의 가장 큰 신비 앞에서 새로운 시각으로 죽음을 바라보고 당신의 믿음을 더욱 굳건히 할 준비를 하십시오. 당신은 평생 동안 당신의 영혼을 품고 있던 몸이 땅으로 되돌아가거나 불 앞에서 재로 변하는 모습을 상상해 본 적이 있습니까? 화장은 단순한 물리적 과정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삶과 죽음, 그리고 거룩함을 어떻게 이해하는지에 직접적으로 닿아 있는 전환입니다. 몸이 극심한 열에 노출되면 뼈는 부서지기 쉬워지고 결국 남은 것은 가루로 변하며 모든 물질적인 것은 일시적이라는 사실을 상기시킵니다. 그러나 불은 깊은 상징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정화, 심판, 신적 권능. 그것은 모든 그리스도인에게 본질적인 질문을 던집니다. 내 몸이 불에 소모되도록 허락하는 것이 하나님의 작품을 훼손하는 것일까요? 아니면 창세기의 진리, 너는 흙에서 왔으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다 를 더 빠른 방식으로 이루는 것일까요? 씨에스 루이스는 우리가 영혼을 가진 몸이 아니라 몸 안에 거하는 영혼이라고 말합니다. 이 관점은 모든 것을 바꿉니다. 몸은 일시적이지만 영혼은 영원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죽음 이후 우리의 육신을 어떻게 대하는가는 신적 창조와 우리에게 주어진 생명에 대한 경외심을 반영합니다. 몸의 운명에 대한 모든 선택과 결정은 영적 의미를 가득 품은 행위이며 하나님께 우리가 그분이 창조하신 것을 어떻게 존중하는지를 말없이 고백하는 대화입니다. 이 문제는 단지 편리함이나 공간의 문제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를 이루는 물질은 흙으로 돌아갈 때에도 거룩하다는 사실을 이해하는 데 관한 것입니다. 화장은 어떤 이들에게는 두려움을, 다른 이들에게는 호기심을 불러일으키지만 무엇보다도 깊은 성찰을 요구합니다. 당신은 영혼의 시선으로 자신의 몸을 바라볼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진정한 변화는 죽음 이후 우리에게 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 안에 있음을 인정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화장에 대해 생각할 때 우리가 가장 먼저 찾는 확신은 이것입니다. 성경은 이에 대해 실제로 무엇을 말하고 있는가? 흥미롭게도 죽음이라는 주제가 수백 구절에 등장함에도 불구하고 몸을 재로 만드는 것에 대한 직접적인 명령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많은 이야기에서 전통적인 방식은 매장, 곧 우리를 형성한 흙으로의 자연스러운 귀환입니다. 그러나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불가피한 상황이나 깊은 상징적 의미로 인해 시신이 불에 태워진 경우들도 있습니다. 사울과 그의 아들들은 비극적인 패배 이후 존엄한 매장을 받기 전에 그들의 유해가 불태워졌습니다. 또한 영적 개혁의 시기에 요시야 왕은 우상 숭배의 흔적을 제거하고 예배를 정결하게 하기 위해 사람의 뼈를 불태웠습니다. 이 이야기들이 보여주는 것은 불이 지닌 영적이고 상징적인 힘입니다. 불은 정화하고 변화시키며 극단적인 상황 속에서 몸의 존엄을 보호하기도 합니다. 중요한 것은 물리적 행위 그 자체가 아니라 그 뒤에 담긴 의미입니다. 성경은 우리가 표면을 넘어 바라보고 죽음 이후 우리의 몸을 어떻게 대하는지가 선택된 방식과 무관하게 하나님께 대한 존중과 믿음, 경외를 반영해야 함을 깨닫도록 도전합니다. 만약 당신이 자신의 결정을 믿음과 조화시키기 위한 깊은 인도를 필요로 한다면 마음을 이끌어줄 영적 도구들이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큐알코드를 스캔하면 기도의 코드와 연결되어 모든 의문과 두려움을 하나님께 맡기며 평안과 확신 가운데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돕는 영적 명확함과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 순간 화장과 매장 사이의 선택은 더 이상 단순한 실용적 결정이 아닙니다. 그것은 영혼에 대한 성찰의 기회이며 하나님께서 주신 몸을 어떻게 존중하는지 그리고 그분이 창조하신 생명을 어떻게 기리고 싶은지를 묻는 질문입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이렇게 질문합니다. 내가 화장을 선택한다면 하나님께서는 부활 때 어떻게 내 몸을 다시 세우실 수 있을까? 이 질문은 믿음의 가장 깊은 곳을 건드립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영광의 순간에 썩지 아니할 몸, 능력과 존엄으로 가득 찬 몸으로 변화시키실 것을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서 썩을 것으로 심은 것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살아나고 약한 것으로 심은 것이 강한 것으로 일어나며 육의 몸으로 심은 것이 영의 몸으로 일어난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유해의 물리적 상태에 의존하지 않습니다. 씨에스 루이스는 단순하지만 깊은 진리로 우리를 안심시킵니다. 하나님은 부활의 사역을 이루기 위해 온전한 몸을 필요로 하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물질 위에 주권을 가지신 분으로 흙과 재를 영광스러운 것으로 변화시키시며 그리스도의 형상을 반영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과학 또한 분해가 열과 습기, 미생물에 의해 피할 수 없이 일어나며 결국 우리의 육신이 땅으로 돌아간다는 사실을 상기시킵니다. 그러나 영원의 약속은 몸의 완전성에 제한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성취됩니다. 이 진리는 우리로 하여금 보이는 것 너머를 바라보게 합니다.
육신을 태우는 불은 부활의 장애물이 아닙니다. 그것은 이미 하나님께 속한 몸의 여정 속 한 단계일 뿐입니다. 재 한 줌, 뼈의 작은 조각 하나까지도 창조주의 돌보심 아래 있으며 그분은 죽을 것을 죽지 아니할 것으로 바꾸십니다. 이를 묵상할 때 깊은 평안이 태어나야 합니다. 이곳에 무엇이 남든 상관없이 우리의 영광스러운 미래는 하나님의 손 안에 안전하기 때문입니다. 화장과 매장 중 하나를 선택할 때 물리적인 것을 넘어선 질문이 떠오릅니다. 내가 떠난 후 내 삶은 어떻게 기념되기를 원하는가? 영혼이 떠난 후에도 몸은 우리가 걸어온 여정의 증언으로 남습니다. 어떤 이들에게는 무덤이나 묘비가 기억의 장소가 되어 가족들이 찾아와 울고 웃으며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삶을 기릴 수 있는 공간이 됩니다. 다른 이들에게는 화장이 더 큰 유연성을 제공합니다. 유해를 옮길 수 있고 상징적인 장소를 선택하며 개인의 이야기를 반영한 의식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선택들은 단순히 행정적이거나 실무적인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들은 영적인 선택입니다. 장례 예식, 장소, 몸이나 유해를 다루는 방식 하나하나가 우리가 하나님의 창조를 얼마나 소중히 여기고 인간의 몸이 지닌 존엄을 얼마나 인식하는지를 드러냅니다. 기독교 전통은 우리가 성령의 전임을 상기시켜 줍니다. 이 사실은 죽음과 함께 사라지지 않습니다. 화장이나 매장을 선택할 때 그 결정은 반드시 경외와 존중, 그리고 우리를 기다리는 영원을 의식하며 내려져야 합니다. 이러한 질문들을 묵상하는 것은 우리를 깊은 진리로 이끕니다. 삶 이후의 몸을 돌보는 방식은 하나님과 나누는 말없는 대화이며 우리 자신과 우리를 사랑하는 이들을 향한 사랑의 행위입니다. 그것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내 삶을 존중하고 나의 유한함을 인정하지만 부활의 약속을 온전히 신뢰합니다. 그러므로 이 선택은 단지 몸에 관한 것이 아니라 믿음과 소망, 그리고 뒤에 남길 증거에 관한 것입니다. 최근 몇 년 사이 화장은 점점 더 보편적인 선택이 되고 있습니다. 전 세계 수백만 명이 전통적인 매장을 포기하고 있으며 이는 경제적, 환경적, 문화적 요인에 의해 촉진되고 있습니다. 도시는 확장되고 묘지는 가득 차며 땅은 점점 희소한 자원이 되고 전통과 실용성 사이의 균형에 대한 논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동시에 화장은 더 적은 공간과 자원을 사용하며 현대적이고 효율적인 해결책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효율성 속에서도 그 행위는 결코 가볍게 여길 수 없는 영적 무게를 지니고 있습니다. 화장의 증가는 단순한 행정적 현상이 아닙니다. 그것은 현대사회가 삶과 죽음, 인간의 몸을 어떻게 바라보는지를 반영합니다. 어떤 이들은 그것을 해방이나 정화로 보지만 다른 이들은 그 속에서 거룩한 무언가가 사라지고 있다고 느낍니다. 모든 문화적 선택은 깊은 의미를 지니며 우리의 가치관과 신념, 그리고 영원 앞에서의 두려움이나 신뢰를 드러냅니다. 그리스도인에게 이는 성찰의 부르심이 됩니다. 죽음 앞에서 나의 믿음은 나의 결정을 어떻게 이끄는가? 이는 단순한 실용성이나 유행의 문제가 아니라 삶 이후의 모든 행동조차 하나님의 창조를 기릴 기회임을 이해하는 데 관한 것입니다. 불에 맡겨질지라도 우리의 몸은 여전히 소중하며 그것을 존중하는 것은 곧 하나님의 작품을 존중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문화적 변화를 바라보며 우리는 영원히 어떤 일시적인 유행도 초월한다는 이해 속에서 믿음과 지혜로 분별하도록 초대받습니다. 불은 언제나 성경에서 깊은 의미를 지녀왔습니다. 불은 정화하고 밝히며 하나님의 임재를 드러내고 종종 심판을 상징합니다. 화장을 생각할 때 우리는 단순한 물리적 행위가 아니라 영적 감각과 깊은 감정을 일깨우는 요소를 마주하게 됩니다. 불을 통해 몸이 재로 변하는 과정은 우리가 종종 회피하는 진실과 직면하게 합니다. 삶의 연약함과 영혼의 초월성입니다. 성경에서 불은 거룩한 것과 속된 것을 구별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정화의 힘으로 등장합니다. 그러므로 몸이 극심한 열에 노출될 때 그것은 단지 물질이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기원으로의 귀환과 변화, 그리고 하나님의 뜻에 대한 맡김을 상징하는 강력한 표징이 됩니다. 이러한 해석은 몸에 대한 존중을 약화시키지 않으며 오히려 우리의 존재의 본질이 육체적 형태가 아니라 그 몸에 거하던 영혼에 있음을 상기시킵니다. 그리스도인에게 불의 상징을 이해하는 것은 곧 죽음이 끝이 아니라 통과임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몸을 소모하는 모든 불꽃과 잿불은 하나님께서 모든 물질 위에 주권을 가지신 분임을 상기시키며 그분이 죽을 것을 영원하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변화시키실 수 있음을 증언합니다. 그러므로 화장은 단순한 실용적 선택이 아니라 영혼에 대한 깊은 성찰로의 초대이며 하나님께서 썩을 것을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창조하실 능력을 신뢰하는 고백이고 우리의 땅의 선택들이 창조주 앞에서 경외와 믿음을 반영하도록 하는 부르심입니다. 인간의 몸은 단순한 살과 뼈가 아닙니다. 그것은 성령의 전이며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이 거하시는 처소입니다. 바울은 고린도전서 육 장 십구 이십 절에서 우리가 이 성전을 존귀하게 여길 책임이 있음을 상기시킵니다. 이 진리는 우리에게 깊은 책임을 부여합니다. 삶이 끝난 뒤에도 하나님께서 거룩하다고 여기신 것을 우리는 어떻게 존중하고 소중히 여길 수 있을까요? 화장은 어떤 이들에게 의문을 불러일으킵니다. 몸을 불태우는 것이 하나님의 작품을 훼손하는 일일까요? 다른 이들에게는 창세기가 가르치듯 흙으로 돌아가는 자연스러운 과정을 앞당기는 것일 뿐입니다. 핵심은 방법 그 자체가 아니라 의도에 있습니다. 믿음과 경외, 사랑으로 행해진 행동은 여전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표현입니다. 몸이 우리의 영혼을 결정하지는 않지만 몸을 대하는 태도는 우리가 거룩함을 어떻게 이해하는지를 드러낼 수 있습니다.
이 결정을 앞두고 마음의 불확실함이 있거나 하나님과의 연결을 더욱 굳게 하고 싶다면 영적 인도의 길이 있습니다. 화면에 나타나는 큐알코드를 스캔하면 기도의 코드를 통해 삶의 모든 결정, 특히 죽음과 몸을 하나님께 맡기는 문제에 대해 분별과 명확함, 확신을 구할 수 있는 깊은 영적 여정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기억하십시오. 부활을 보장하는 것은 몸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화장과 매장 사이의 선택은 창조주께서 주신 영원한 생명의 약속을 신뢰하며 믿음과 경외, 신뢰를 표현하는 기회가 됩니다. 죽음을 묵상할 때 우리는 보이는 것 너머를 바라보도록 초대받습니다. 화장은 단순한 실용적 선택이 아니라 우리가 삶과 죽음, 영원을 어떻게 이해하는지를 비추는 거울입니다. 현대사회는 몸을 소모품처럼 여기기 쉽지만 그리스도인에게 육신의 모든 부분은 목적과 이야기를 지니고 있습니다. 우리가 죽음을 대하는 방식은 우리의 믿음과 하나님께 두는 신뢰를 분명히 드러냅니다. 몸이 불이나 흙을 통해 가루로 돌아갈 때 우리를 이끄는 질문은 이것이어야 합니다. 이 선택은 영원과 부활의 약속에 대한 나의 이해를 어떻게 반영하는가? 중요한 것은 몸 그 자체가 아니라 그 안에 거하던 영혼과 하나님께서 생명과 죽음의 주권자이심을 신뢰하는 믿음입니다. 이 순간의 모든 결정은 의식과 경외, 소망 안에서 이루어져야 하며 영원한 생명은 어떤 물리적 조건도 초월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러한 성찰은 두려움을 내려놓고 믿음을 붙들도록 우리를 부릅니다. 화장을 생각할 때 우리는 스스로에게 물어야 합니다. 나는 내 삶을 존중하며 나를 기다리는 영원을 인정하고 있는가? 나는 하나님께서 죽을 것을 영광스럽고 썩지 않을 것으로 변화시키실 능력을 신뢰하고 있는가? 이 선택은 재나 무덤의 문제가 아니라 여정의 모든 순간을 믿음으로 이끌도록 허락하느냐의 문제입니다. 몸이 보이지 않게 되는 순간에도 영혼은 하나님 앞에서 영원히 존재합니다. 기독교 전통마다 화장에 대한 해석은 다릅니다. 어떤 교회는 부활을 위해 몸의 온전함을 염려하며 조심스러운 태도를 유지하고 다른 교회들은 하나님의 능력이 육신의 상태를 초월한다고 인정합니다. 예를 들어 가톨릭 교회는 천구백육십삼 년부터 화장을 허용하되 부활 신앙을 부정하지 않고 존중 가운데 이루어질 것을 요구하며 여전히 매장이나 유골의 품위 있는 안치를 선호합니다. 이는 기독교 안에서도 믿음과 경외를 기준으로 한 분별의 여지가 있음을 보여줍니다. 중요한 것은 규칙을 맹목적으로 따르는 것이 아니라 죽음 이후의 몸에 대한 선택이 우리가 단순한 물질이 아니라 영혼을 지닌 존재임을 이해하는 데서 나와야 한다는 점입니다. 각 교단은 하나의 길을 제시하지만 부르심은 동일합니다. 어떤 방식을 택하든 성령의 전으로서 몸을 존귀히 여기고 부활에 대한 하나님의 주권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다양한 시각은 화장과 매장의 선택이 갈등의 이유가 아니라 성숙한 성찰의 계기가 될 수 있음을 상기시킵니다. 전통을 존중하면서도 마음속에서 들려오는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일 때 우리는 믿음과 존중, 문화적 현실 사이의 균형을 발견합니다. 그 분별 속에서 진정한 영적 자유가 드러나며 각 그리스도인은 확신과 평안, 영원한 생명에 대한 신뢰 안에서 자신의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화장과 매장 사이의 결정을 마주하면 현실적인 질문들이 뒤따릅니다. 가족과 친구들이 어떤 형태의 추모를 하기를 원하는가? 전통적인 무덤은 눈물과 기억, 기도의 장소가 될 수 있습니다. 반면 화장은 유연함을 제공합니다. 유고를 옮길 수 있고 상징적인 장소를 선택하며 개인의 이야기를 담은 의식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선택이든 하나님이 창조하신 몸에 대한 믿음과 경외, 존중으로 이끌려야 합니다. 또한 그 결정의 동기를 돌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편의나 두려움, 전통에 대한 거부 때문에 화장을 선택하는 것일까요? 아니면 유해의 상태와 무관하게 하나님께서 죽을 것을 영광스럽게 변화시키실 수 있음을 알고 의식적으로 선택하는 것일까요? 이 결정은 믿음과 신뢰, 영원과의 정렬을 드러내는 기회가 됩니다. 마음이 흔들릴 때 영적 도구는 길을 비춰줍니다. 지금 화면의 큐알 코드를 스캔하면 기도의 코드와 연결되어 몸과 삶 이후에 관한 결정까지 포함한 중요한 선택들 속에서 믿음을 굳게 하고 명확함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영원의 빛에서 볼 때 죽음은 끝이나 완전한 상실이 아닙니다. 화장과 매장에 대한 모든 선택은 우리가 지닌 소망과 몸에 드리는 경외, 그리고 부활과 영원한 생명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마음을 반영합니다. 죽음 앞에서도 그리스도인은 믿음 안에서 위로를 발견합니다. 화장이나 매장을 생각할 때 두려움과 의문, 불안이 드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지만 하나님의 생명과 죽음에 대한 주권을 기억할 때 그 감정들은 신뢰로 바뀔 수 있습니다. 씨에스 루이스는 우리가 무엇을 믿는지는 그 진리가 생사의 문제가 될 때 비로소 분명해진다고 말했습니다. 바로 이 순간에 우리의 믿음은 시험받고 더욱 굳어집니다. 화장이든 매장이든 그것은 인간의 선택이지만 소망을 지탱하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하나님은 물질 위에 주권을 가지신 분으로 불에 소모된 몸조차 영광스럽고 썩지 않을 것으로 변화시키실 수 있습니다. 이 진리는 깊은 평안을 가져다 줍니다. 중요한 것은 유해의 상태가 아니라 살아있는 동안 하나님과 맺은 관계와 영원한 생명에 대한 신뢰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성찰 속에서 우리는 두려움을 경외로, 의심을 기도로 바꿀 수 있습니다. 몸에 대한 모든 결정은 하나님께 드리는 믿음의 행위가 됩니다. 알 수 없는 순간 앞에서도 우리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돌보시고 재창조하시며 영화롭게 하실 것을 확신하며 안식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그리스도인은 죽음 속에서도 상실이 아닌 통과를 배우고 창조주의 손 안에서 안전하고 소망 가득한 영원한 삶을 바라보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깊은 성찰의 지점에 이릅니다. 화장과 매장의 선택은 실용적인 문제가 아니라 영적인 문제입니다. 몸의 운명을 생각하며 우리는 영원과 하나님의 창조를 어떻게 존중하는지, 그리고 부활의 약속을 얼마나 신뢰하는지를 돌아보게 됩니다. 우리가 살펴본 네 가지 진리, 화장의 의미, 성경의 가르침, 부활에 대한 하나님의 능력, 믿음 안에서의 실제적 결정은 모든 선택이 경외와 존중, 소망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죽음은 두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그것은 믿음을 강화하는 기회가 됩니다. 침묵 속의 성찰과 기도, 하나님께 대한 신뢰 안에서 우리는 평안을 발견합니다. 몸에 일어나는 어떤 일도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화장이나 매장은 존엄을 훼손하지 않으며 영원한 생명의 약속을 약화시키지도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마음의 의도와 창조주를 향한 신뢰입니다. 이 성찰이 마음에 닿았다면 의문 속에 머물지 마십시오. 공동체 안에서 믿음은 자랍니다. 경험을 나누고 영적 연결을 더 깊이 하고 싶다면 큐알코드를 통해 기도의 코드에 접근하여 삶과 죽음, 영원에 관한 모든 결정 속에서 인도와 분별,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당신을 덮고 그분의 평안이 당신의 가정 위에 머물며 모든 결정이 사랑과 지혜, 신적 약속 안에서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땅의 삶이 끝나는 순간에도 영원은 우리를 기다리고 있으며 부활하신 분의 손 안에서 안전하고 영광스럽게 펼쳐집니다.